아, 이제 따돌린 것 같아요.
티아마트 사도는 무슨 의도로 저희를 보내준 걸까요?
시몬도 그렇고 반쯤 미쳐있는 녀석들이야. 우리 입장에선 운이 좋은 거지.
왕성의 분위기도 그렇고 에린 공주에 대한 이야기가 없는 걸 보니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디 간 거지?
에린 공주께선 떠나셨다오.
할머니?
행색을 보아하니 외지 사람인가 보오. 대륙 건너 성배의 기사가 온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아무래도 당신들인가 보그려.
아, 네. 맞습니다.
이교도 무리가 사신으로 온 뒤로 나라가 뒤숭숭해졌다오. 공주님이 갑자기 왕성에서 쫓겨나시고 왕께선 갑자기 변하셨지.
그럼 에린 공주는 살아있는 건가요?
그렇고 말고 내가 마지막으로 본 건 왕성 밖으로 말을 타고 나가시는 공주님이셨네.
에단 씨, 그럼...
그래. 에린 공주를 찾아서 자초지종을 들어야겠어. 가자. 고마워요, 할머니.
음. 음. 먹고 살기 힘드네.
에단 씨, 저기!
쫓기고 있는 엘라이아 병사들. 공주 일행이야. 하, 하, 겨우 찾았네.
고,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시죠?
반가워요, 에린 공주. 저는 브리타니아 왕국의 왕녀, 엘리자베스 펜드래건이에요.
에, 엘리자베스 공주? 아버님께 들은 적이 있어요.
어쩌다 쫓기게 된 거야? 에드워드 왕도 상태가 이상해 보이고.
그건... 그건 저 때문이에요.
정신이 나간 게 아니었군.
제, 제가 잡히면 아버님은 정말 티아마트 교회 노예가 되어버리고 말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필사적으로 도망친 거구나. 에바? 이렇게?
공주님! 이놈!
아, 아니에요. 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라?
괜찮아?
제 심장을 올가매고 있던 뭔가가 사라졌어요. 정말 독충이 사라진 걸까요?
항상 신세만 지네. 고마워, 에바. 독충은 제거했으니 이제 에드워드 왕에게 알리러 가면 되는 건가?
네, 아버님과의 일은 제가 도울게요, 오빠.
오빠?
네, 오빠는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에단의 입이 귀에 걸리기 시작했는데요.
시끄러, 꼬맹아. 사랑스러운 존재가 오빠라고 불러주는 건 누구라도 좋아할 일이라고. 맨날 못된 말과 밉상스러운 행동만 하는 애는 전혀 모르겠지만.
허, 말이나 못하면.
자, 돌아가자. 연합서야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laughs> 걱정 마세요. 때가 되면 풀어줄 테니까. 기다려요. 아직 당신이 움직일 무대가 준비되지 않았으니까.
에, 에린!
아바마마!
어? 다시 나타나다니 죽기 전에 부녀상봉이라도 하고 싶은 건가요?
도, 돌아가라 어서. 이곳에 오면 안 된다.
아저씨, 당신 딸은 무사하다고요.
뭐? 뭐?
이 성배의 힘으로 심장에 스며든 독충은 제거했어요. 두려움에 떨 필요 없다고요, 이제.
이, 인도자, 자네.
오, 성배라. 그런 힘까지 가진 줄은 몰랐는데. 당신을 조금 과소평가한 것 같네요.
여봐라! 이 악독한 이교도 놈들을 모조리 처형하라!
그새 또 성장하다니. 역시 인도자. 당신은
두고 보자고 했잖아. 네 방심이 화를 부른 거야. 지금이라도 항복하면 목숨은...
정이 넘치시는군요. 어쩜 점점 끌린다니까.
어,
사라졌어요.
콘월 때와 같아. 마법으로 도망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었어야 했는데.
보험은 드러났다는 거겠죠. 평범한 마법으로 차단할 수 없는 주문술식이었어요. 아바마마!
아, 에린! 아, 인도자, 자네를 무시한 걸 사과하네. 자넨 정말 전설 속 인도자가 맞았군.
성검의 위치도 찾았어요, 에드워드 왕.
미안하오, 엘리자베스 공주. 성검 때문에 그렇게 다그쳐놓고 정작 나는 딸아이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했으니 면목이 없소.
아니에요. 마음을 다잡으세요, 에드워드 왕. 전쟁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알겠소.
하, 그럼 아저씨, 시간도 없으니 빠르게 가죠.
음? 뭘 하면 되는가?
연합서약입니다.
아, 그게 있었군. 물론이네. 내 미래의 사위 요청인데 그것쯤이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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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생각보다 쉽게 풀려서 다행이야.
<laughs> 에단 씨는 정말 보면 볼수록 신기해요. 항상 난관이나 어려움들을 어떻게든 해결해 나가니까.
내가 잘나서 해결한 건 아니지. 모두의 힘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야.
공주님, 물을 다 받았어요. 어서 목욕하러 가요.
어, 어. 내일 봐요, 에단 씨.
그래, 푹 쉬어, 엘리자베스.